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아, 변질된 신앙을 돌이키는 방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오늘 본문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이후로 계속해서 도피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 도피 생활은 무려 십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이 기나긴 도피 생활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두 번째 도피 기간 중에 일어난 일로서 다윗이 하길라 산에 숨어 있었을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과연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려고 할까요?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를 알아보고 그 뜻을 깨달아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아멘. 십 사람들은 또다시 사울왕에게 다윗의 위치를 밀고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왕은 그 즉시 일어나 다윗을 추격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울왕은 이전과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사울왕은 또다시 정예군 삼천 명을 뽑고 그리고 군사령관 아브넬까지 동원해서 다윗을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하길산에, 어, 하길라산에 도착했을 때에 그 길가에 진을 쳤습니다. 이는 그냥 단순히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잡아 죽일 때까지 그곳에 끝까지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즉 사울왕은 지난번엔 엔게디 굴에서의 때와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아주 철저하게 체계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야말로 다윗을 반드시 잡아 죽이겠다라고 지금 작정한 것이죠. 이처럼 사울왕은 얼마 전에 엔게디에, 엔게디에서 다윗이 살려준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다시 다윗을 죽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음과 같이 행동을 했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친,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아멘. 그동안 다윗은 사울왕 군대가 뒤쫓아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다윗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사울왕의 군대의 진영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의 군대의 규모와 그리고 위치가 어떠한지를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파악된 즉시 일어나 자신이 직접 사울왕의 진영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아비새와 함께 단둘이서 사울왕 군대의 진영 안으로 잠입하기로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결정을 한 것이죠.
왜 이런 무모한 결정을 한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울왕의 군대는 삼천 명입니다. 지금 다윗이 보유하고 온 군대는 육백 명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왕과의 전면전을 펼치게 되면 어떨까요? 예, 승부는 이미 계산돼서 나와 있습니다. 전혀 승부가 안 되죠. 다 전멸당할 것입니다. 승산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군대는 몇 년 동안 쉬지 않고 계속해서 어, 도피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지쳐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윗은 솔선수범하여서 사울 진영 안으로 자기가 직접 잠입하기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렇게 어, <clears throat> 특단의 조치를 내리고 난 다음에 다음과 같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아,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작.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아멘. 다윗과 아비새는 한밤중에 몰래 사울 왕의 군대의 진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사울 왕과 병사들이 모두 누워있는 것입니다. 경계 근무를 서는 병사도 없이 모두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당시 사울 군대는 명분 없는 잦은 출정으로 인해서 사기가 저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다윗과 아비새가 잠입한 걸 모를 정도로 기강이 완전히 해이해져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창으로 사울을 죽이겠습니다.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비새는 이 모든 광경을 보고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저 철천지 원수 사울을 죽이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지금 간청했습니다. 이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본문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아멘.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말라라고 합니다. 엔게디 광야 때와 같이 또다시 죽이지 말라고 지금 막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럼에 불구하고도 사울왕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다윗은 이 사울을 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께 대항하는 것으로 반드시 처벌받을 수밖에 없는 죄라고 지금 여기고 있기 때문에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왕을 죽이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치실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어떻게요? 죽을 때가 이르게, 어, 죽을 때가 되어 죽거나 전쟁에 나가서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뜻합니까? 다윗은 사울왕에 대한 심판의 주체가 다윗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되셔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아비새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자기 손으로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겠다라고 지금 믿음의 결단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다윗은 마지막으로 분명히 말합니다. 사울왕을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신다라고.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직접 사울왕을 죽이지 말라라고 명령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을 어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대신 다윗은 사울왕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가자고 합니다. 이는 다윗이 마음만 먹으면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은 그럼에 불구하고도 죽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챙긴 것이죠. 사무엘상 이십사 장의 엔게디 광야 굴에서 다윗이 사울왕의 겉옷자락만 베었던 것처럼 지금 비슷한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과 아비새는 몰래 사울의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진영의 모든 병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사무엘상 저자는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는 두 가지의 이중적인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번 특별하게 역사하셨기 때문에 지금 다윗이 이렇게 행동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다 잠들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 군대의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그리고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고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의 신앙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울왕의 가장 큰 실패 요인이 무엇입니까? 변질된 신앙에서 돌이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그 과정 속에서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은 초반에는 하나님께 잘 순종했지만 점점 변질되어가는 자신의 신앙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앞에서 순종하는 길을 끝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철저히 자신의 왕권과 안위를 위해서 움직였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아주 극악무도한 사람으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득만을 쫓아갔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대리 통치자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걸림돌이 되는 존재가 되었던 것이죠. 이에 하나님은 사울왕을 폐위하시고 다윗을 택하시고 기름 부어서 그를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 년이라는 도피 생활을 통하여서 다윗의 믿음을 끊임없이 연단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우리 눈에 보기에 정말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만나게 하심으로써 다윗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순복하는지 순복하지 않는지를 끊임없이 테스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순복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다윗의 신앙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테스트하심으로써 다윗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누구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세워나가는 대리 통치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신앙을 끊임없이 다듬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제대로 통과했기 때문에 다윗은 후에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은혜만을 의지하면서 이스라엘을 온전히 회복시켜 나가고 온전히 세워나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적용해보면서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삶 속에서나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예배를 드릴 때에도 내 뜻과 내 경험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고 내 마음대로 예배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내 눈에 보기에 유익한 길만 가고 싶고 내게 유리한 대로 결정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목회자인 저도 사실 목회를 하면서 이런 유혹을 많이 받을 때가 많습니다.
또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어제 은혜를 많이 받았다 할지라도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면은 어떻죠? 우리의 영혼은 다시 리셋되어 있습니다. 어제 은혜 받은 것이 거짓말인 것처럼 어제와 오늘이 너무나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쉽게 변질됩니다. 이 변질된 우리의 신앙을 돌이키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절대 주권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순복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도움을 간구하며 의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께 사울이 아니라 다윗처럼 절대 주권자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 그분의 뜻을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깨달아 순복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나의 신앙의 본질, 동기를 끊임없이 점검하고 매일 기도를 통하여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길이 보이지 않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주님의 말씀을 내 발등상의 등불로 삼아서 성령님의 인도하신 대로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테스트받고 연단받고 다듬어져 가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믿음의 경주를 내 원하는 대로, 내 유리한 대로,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지만은 속에서는 온전히 내 안위를 위해서, 내 뜻을 펼치기 위해서, 내 영향력을 견고히 세우기 위해서 신앙을 이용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우리의 변질된 모습들을 끊임없이 내려놓고 회개하고, 그래서 진정으로 복음의 열매, 순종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우리 성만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